여섯 번째, 소장님 어른답게 올바른 길 인도해 주시고 민주당 분탕질 하지 마세요. 나이값 하시고요. 왜 혼란을 주시나요? 노망 드셨구만. 병원부터 가보세요. 듣자 하니 기가 차네. 열 뻗치고 배운 값 좀 하세요. 한심하네요. 네. 노망 얘기가 또 나왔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노, <laughs> 노망이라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병원까지 가보라고 그러는데, 이런 댓글에서 우리는 배울 게 있죠. 그러니까 그 이런 말을 하고 싶으면 앞에 맨 처음에 댓글을 다신 분처럼 기승전결이 있어야 돼요. 자기가 주장하는 그 내용에 증거가 있어야 돼요. 증거가 없이 <laughs> 나이값 하시고요. 노망 드셨구만. 병원부터 가보세요. 이러는 것은 그러니까 일베들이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댓글에서 우리가 배울 것은 이러면 안 된다는 걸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댓글에 또 댓글을 다신 분이 있어요. 대댓글을. 근데 이분은 제가 예, 그 닉네임도 거기다 이렇게 써요. 이게 핸들인가 뭐 그런지 모르겠는데 S송님입니다. 일삼일팔. 처음부터 조국 지지자, 조국 지지자인데 이제 드러낸 겁니다. 걱정 마세요. 구독자들 떨어지면 또 침 튀기며 이재명 지지하는 척 할 겁니다. 사람들이 잘 속는다 싶으면 그때 본격적으로 조국 띄웁니다. 최동석 방송의 본질이고 맡은 역할입니다. <laughs> 이 사람이 간첩인가 봐. <laughs> 이 사람이 간첩이야, 간첩. 내가 보기에는 간첩인 것 같아. 아, 뭐 알바처럼 대댓글을 달고 다녀요. 이 사람이 그 이 S, S송 이 사람이 댓글을 몇 개를 달았는지 셀 수가 없이 많이 댓글을 달았는데 대댓글이 다 대부분이고 자기도 댓글을 달았어요. 그래서 다 이런 투예요. 그러니까 뜬금없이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국정원에서 뭘 받고 나온 사람인가? 그럴 정도로. 아, 백만충정이님, 아, 저를 위로해 주시네요. 교수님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laughs> 이건 내가 즐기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을 리가 있나요? 저는 저를 비판하는 것에 대해서 스트레스 잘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쟤를 또 제가 아니면 되잖아. 그래서 스트레스를 안 받아. 아니면 되잖아. 그 사람이 나를 비판한다고 내가 달라지는 건 하나도 없잖아. 나, 나 자신이 뿐이지. 내가 독일에서 배운 건 그거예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독일 사람들은 남에 대해서 챙겨는 안 해. 남에 대해서 챙겨는 안 해. 왜? 그 왜 챙겨해? 각자 자기 자유대로 하는데. 미카 키무라님, 이재명 대표님 곁에는 항상 아, 국민이 중심이었습니다. 국민은 끝까지 대표님과 함께 가야만 이 정권을 심판할 수 있습니다. 그날은 국민과 함께 개혁이 시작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그 아니 비판하는 거를 나는 그 즐기고요. 내가 받아들일 거는 앞에 썼듯이 다 받아들인다니까요. 그리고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어, 잘못했다고 얘기하죠. 그걸 내가 뭐 숨길, 숨길 게 뭐가 있어요.
백만 충전기님, 네, 아, 이모티콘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니, 나는 숨기는 게 없어요. 그리고 나는 다른 사람을 그, 이 속이, 속이거나 이게 다르면 뭐라 그럴까. 내가 불편해서 못해. 내가 불편해서. <laughs> 아니, 그 어떻게 다른 사람을 속이고 그게 편, 마음이 편해요. 내가 불편하지, 속이면. 아, 혁장님, 네. 아니, 이모티콘 막 그 달려가는 이모티콘 보내주셨습니다. 달려갑시다. 감사합니다. 어, 내 방송을 듣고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에 나는 놀랐어요. 그래서 나는 이 사람이 간첩이 아닐까? <laughs> 국정원이 파견한 간첩. 최동석 인사조직연구소를 감시하라. <laughs> 이런 사람은 당해낼 재간이 없어요. 회사에서도 가끔 이런 그 엉뚱한 사람들이 나타나거든요. 대책이 없어요, 이 사람. 그 교화가 불가능해요. 그래서 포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느냐, 그, 내 방식이 있어요. 이 사람, 그 내 컨트롤 하에 있으면, 어, 내 컨트롤을 벗어나도록 합니다. 내 컨트롤 하에 있으면 벗어나도록 만들면 되고요. 내 컨트롤 밖에서 이런 사람이 있는데 나를, 그 사람이 나를 컨트롤하는 지경에 있다. 이랬을 땐 내가 거기를 떠납니다. 그렇잖아. 내가 그 사람 컨트롤 밖에 있는데 그 사람이 나를 컨트롤하는 지위에 있으면 나는 아주 당연히 떠나죠. 그냥 그래서 그래서 많이 나와 그 내가 직장을 몇 군데를 옮기, 옮긴 겁니다. 옮기면서 어, 나를 뭐 그 이렇게 그 뭐 이력서를 내라 뭐 그런 적은 없어요. 뭐 같이 일하자. 그래서 컨설팅 펌에도 갔고, 그래서 대기업에도 가서 일했고, 또 대학에도 그래서 가서 일하고, 어 나중에는 또 뭐 협동조합에 가서도 일해 일을 했고, 거기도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아 그래 말이 안 통하는구나. 꼭 이게 성인들을 내가 내 부하들도 아니고 어떻게 하겠어. 그냥 내가 그만뒀죠. 내가 안 되겠다 싶을 때 내가 싹 그만둡니다. 그 사람들 왜 이렇게 일찍 그만뒀냐 뭐 나오는데, 아니 난 말이 안 통한다. 이성의 언어가 통하지 않는다. 그건 그만두는 거죠. 뭐 어떻게 하겠어. 봄날의 밍밍이님, 조, 어, 소장님, 조국은 어, 민주당 이 대표님을 필두로 핵 오염수 방류하는 날 하필 문재인을 찾아가 회와 술을 먹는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아마 그날 많은 분들이 조국에 대해, 대한 마음을 접었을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런, 그런 일이 있었군요. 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어, 어, 조국이 안 되겠네. 그런, 그, 어, 그런, 그, 그런 줄은 저는 몰라, 몰랐습니다. 아, 그런 날은 좀 이렇게 공직에 있는 이를 이렇게 공인들은 그 날을 잘 잡아야 돼요. <laughs> 잘못 잡으면 저렇게 후덜덜해집니다.
어, 그래서 어, 이분에게 제가 경고하는 것은 어, 이 방송을 시청할 눈과 귀가 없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수준의 사람은 제가 차단하는데요. 그래서 이 사람이 뭐 언제부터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이 댓글 이게 처음 내 눈에 띄어서 그런데 보니까 뭐 수십 개를 달았어요. 그래서 내일 오전까지 그 자진해서 이 댓글들을 다 삭제하지 않으면, 여기는 내 방이거든요. 이게 내 강의실이라고. 그러니까 이런 그 이 간첩이나 쓸 수 있는 이 일배, 일배나 쓸 수 있는 이런 댓글을 쓰신 S송님, 어, 스스로 삭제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 삭제하시고, 삭제를 만약에 안 했다, 내일 오전까지 안 했으면 제가 차단합니다. 어, 박사님 말씀의 초점은 국민으로부터 선출